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강프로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아이오에스티 코인을 분석해드리면서 매매 전략을 세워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잘 보시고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아이오에스티 코인을 분석해드릴 텐데, 이 코인은 현재 업비트 거래소에서 사 점 팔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퍼센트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 코인 과거 흐름을 보시면요. 지난해부터 해서 옆으로 횡보하다가 십일월 달에 위쪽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때 당시에 거래가 들어오기 시작했었는데요. 하지만 고점을 잡은 자리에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즉 최근에 사월 달에 저점을 잡고 위쪽으로 이렇게 반등 시도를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요, 얼마 전부터요, 위쪽에 올라갔다가 이 고점부에서 아래쪽으로 밀린 자리인데요. 자, 이 저점 자리가 지키고 있는 자리입니다. 만약에 이번 하락에서 이 저점을 깨게 된다면 가격은 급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꼭 지켜줘야 되는 자리고요. 이번에 지켜주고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강하게 위쪽으로 올라가 주느냐, 이 부분을 지금부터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과거에도요, 옆으로 횡보했던 자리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깊은 조정이 들어갔고요. 위로 올라갈 때 이때가 하락에서 상승으로 올라가는 이 시작점이었습니다. 지금 자리도 변동성 구간 한번 깊게 조정 들어갔고요. 만약 이 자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 상승의 시작점이라고 한다면 반드시 매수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지금 이 자리 위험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수익을 크게 내기 위해서는 항상 변곡점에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문자를 보내드린 매수하고 매도 타이밍들을 보시면요. 자, 이렇게 하락에서 상승으로 올라가는 변곡점, 그리고 상승에서 하락으로 이어지는 이 변곡점 자리에서 매수하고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렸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이번에도 아이오에스티 코인이요, 지난번처럼 하락에서 상승으로 올라가는 이 자리가 이 시작점이 돼줄지, 아니면 이번에 이 저점 결국은 무너뜨리면서 신저가로 추락하게 될지 자세한 전략을 세워드리기 전에 최근 코인 시장 동향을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최근 코인 시장은 다시 불장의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위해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발의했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현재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일가는 코인에 투자하기 위해서 무려 사조 원 조달을 추진하고 있죠. 그래서인지 요새는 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이때를 기회 삼아서 코인을 매수하는 기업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코인 불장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됩니다. 만약에 혼자 힘으로 어렵다면 저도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실제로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강프로라고 입력해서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는 무료로 코인 매매 타이밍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어떻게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렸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화면을 보시면 이월 십삼일 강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신 분을 기준으로 최근 매매 내역을 확인시켜 드릴게요. 그냥 단순히 흘려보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 직접 저에게 문자를 보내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매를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투자금은 백만 원으로 가정해보죠. 먼저 바운스토큰은 이날 오후에 만 육천이백 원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 삼월 이십일일 팔만 원에 매도하면서 삼백구십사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첫 투자에서 투자금 백만 원은 사백구십사만 원이 됐습니다. 다음은 이오스 코인인데요. 삼월 십팔일 칠백이십육 원 아래로 매수 문자 보내드렸고 사월 삼일 천이백사십 원에 매도하면서 칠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팔백사십만 원이 되었죠. 이번에는 아르고 코인입니다. 사월 육일 백 원 아래로 매수 잡아드렸고 사월 십육일 육백이십 원에 매도하면서 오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오천이백팔만 원이 됐습니다. 다음은 버추얼 프로토콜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팔백사십팔 원 아래로 매수 잡아드렸고 오월 이십칠일 삼천이백 원에 매도하면서 이백칠십칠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일억 구천육백삼십사만 원 됐습니다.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사월 이십이일 만 이천칠백 원 아래로 매수했고 이틀 만에 육십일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투자금은 삼억 천육백십일만 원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켓 네트워크 오월 삼십일 상장 당일 단타 매매를 통해서 백사십이 퍼센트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이월부터 투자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문자대로 매매를 따라하셨다면 투자금 백만 원은 정확히 칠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었을 겁니다. 코인 투자를 하면서 대부분 실패하는 이유는 대박 코인 하나 잘 잡아서 부자가 되겠다는 꿈을 꾼다는 겁니다. 물론 과거에는 그게 통했을지 몰라요. 하지만 최근에 코인으로 부자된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 사람들은 제가 여러분에게 앞에서 알려드린 방법대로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제가 그 기회를 여러분들에게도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온 차트는 여러분들이 보는 차트와는 다릅니다. 무수한 경험과 수도 없이 검증을 통해서 저점과 이 고점의 변곡 타이밍을 잡도록 설계된 차트입니다. 실제로 코인 부자가 되신 분들 중 상당수가 이 도움을 받으셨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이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지금부터 강프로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세요. 저에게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는 수익을 꾸준히 쌓아갈 수 있도록 코인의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이유는요, 지금의 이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를 늘리고 채널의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부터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이 정보는 지금은 무료로 제공해드리지만 나중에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이 정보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민하다가 늦지 마시고요. 지금 드리는 이 기회를 잡으셔서 꼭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